안녕하세요. 등짝 피규어의 라빨입니다. 네, 오늘은 괴수예요. 괴수인데 EZHOBI라는 그런 메이커에서 나온 괴수고요. 저도 처음 사보는 브랜드인데 괴수 모형을 굉장히 잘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에그몬 플러스라는 이런 라인업입니다. 괴수인데 SD예요. 제가 기존에 엑스플러스의 데포리얼 시리즈는 좀 많이 모으고 있는데, 자, 요 브랜드는 엑스플러스에 비해서 무엇이 다른가 좀 궁금해서 두 개 주문해 봤고요. 하나는 신고질라, 하나는 1995년 고질라인데 요게 이제 버닝 고질라의 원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한번 요거 두 개 열어보겠습니다. 자, 포장 한번 열어볼까요? 상자가 굉장히 열기 쉽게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신발 상자처럼 돼 있고, 안에 요렇게 딱 봐도 좀 굉장히 이쁩니다. 이쁜데 크기가 조금 작아요. 데포리얼에 비해서 크기가 조금 작아 보이긴 하고, 그 외에 베이스라든가 뭐 다른 명판 이런 거는 훨씬 신경을 더 깔끔하게 잘 써준 느낌이에요. 먼저 1995년 고지라입니다. 고지라 대 디스트로이어에 나오는 버닝 고지라예요. 작중에 나오는 슈퍼 X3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치아도색 깔끔하죠? 치열이 두 겹으로 되어 있군요. 눈에 프린팅도 깔끔하고요. 등지느러미의 도색이 굉장히 쨍합니다. 버닝 표현도 굉장히 쨍하고요. 이 비행기의 도색과 데칼 나름 정교합니다. 명판도 이쁘네요. 도색 미스. 신고지라입니다. 폭발 이펙트와 열차들이 날아가는 효과가 좋습니다. 이런 이펙트는 데포리얼 시리즈보다 좋아 보이네요. 투명한 느낌의 재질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이 비쳐 보이는 게 좀 더 그로테스크하고요. 눈도 충혈된 느낌이네요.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열차 도색도 불빛이 반사되는 그라데이션 느낌을 줬네요. 빔포를 쏘던 꼬리 디테일, 베이스에 명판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얘는 베이스에 발광 기믹이 있습니다. 이렇게 깜빡이기도 하고요.
지속광 모드도 있습니다. 베이스의 발광을 통해 투명 재질이 빛나는 효과가 꽤 괜찮습니다. 데포리얼 가메라와 크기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거의 절반 사이즈네요. 근데 가격은 데포리얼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싸다는. 네, 오늘 EZHOBI의 EGGMON PLUS, 자, 신고지라와 1995년 고지라, 고질라 대 데스트로이어 고 살펴봤는데 작아요. 데포리얼보다 작습니다. 작은 대신에 디테일 측면에서는 얘가 훨씬 더 깔끔하고 좋아 보이긴 해요. 요 들어있는 요런 조그만한 비행기 요 도색도 굉장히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도색 미스가 그렇게까지 잘 보이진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도색이 잘 돼 있고, 이 신고지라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이펙트 파츠가 굉장히 대단해요. 어쨌든 투명한 재질을 써가지고 이 베이스에서 불이 들어오고 요 반짝반짝 빛나는 그 신고지라의 효과까지 잘 내줬기 때문에 이거 단순히 데포리얼과 비교하기는 둘 다 좀 특성이 너무 다르네요. 데포리얼은 조금 더 크고 어쨌든 조금 투박한 맛이 있는 반면에 얘네는 굉장히 깔끔하고 좀 작고 대신에 이런저런 루즈들과 효과들에 조금 더 신경을 썼다, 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둘 다 어쨌든 장단점은 있죠. 장단점은 있고 요거 어쨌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처음 사봤는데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시리즈가 계속 나오면 좀 계속 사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수집 라인이 점점 늘어나는데 이러면. 오늘 여기까지 등짝 피규어의 라팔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